교통안전공단에 어, 이런 희망봉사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돼서 제가 참여하게 됐는데요. 그런데 작년에는 이런 봉사가 없었는데요. 올해 김치 봉사가 있게 돼서 정말 행복하고 기쁘게 봉사를 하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
네, 한국교통안전공단 직원으로서 자동차 사고로 피해를 입으신 가정에게 사랑을 담은 김치를 나누고자 이렇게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사랑을 담은 김치다 보니까 힘들다기보다는 더욱 뜻깊은 마음으로 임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더 뿌듯하게 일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 공단 직원들과 봉사단체 분들이 사랑을 담아서 담은 김치니까 김치 드시고 따뜻한 겨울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국의 교통사고 피해자 가족분들에게 맛있는 배추를 보내드리기 위한 자그마한 김장 행사를 했습니다. 요새 사실 좀 어려운 사정이고 많이 날씨가 추워지는데, 그렇지만은 좀 따스한 겨울을 보내시라고 저희가 정성을 모았으니까는 맛있게 먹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본인의 많은 업무를 남겨두고도 저희한테 힘을 도와주기 위해서 많이 고생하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 파이팅!